안녕하세요, 진석군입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바구니카시트 대여 제품 사용하지 마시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영상에 이어서 이 편이죠. 바구니 카시트를 왜 써야 하는지 설명드리는 시간과 바구니 카시트를 추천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지난번에 업로드된 대여 카시트 영상의 내용을 조금 간략하게 예약을 해드리면,
컨버터블 카시트들이 최소 오 년, 칠 년 그리고 십 년까지 넘어가는 어, 굉장히 연식이 오래된 제품들이 많았고, 그 제품들이 어떻게 관리가 됐을지, 사용하신 분들이 어떻게 사용을 했을지, 그 내장재들이 어떻게 부식이 돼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안전을 보장할 수가 없고 가급적이면 쓰지 마셨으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공감하는 댓글들도 많았고, 몇 번 안 쓰는 바구니 카시트에 몇십만 원 쓰는 게 진짜 어렵다. 그리고 댓글에 페도라 제품이 있었는데 답변을 드리자면 페도라는 지금 인증이 안 된 카시트입니다. 관리하고 있는 회사가 없어요. 안전인증 갱신도 안 된 카시트입니다 라고 좀 강조를 드리고, 이번 영상의 좀 취지는 바구니 카시트가 대여하셔도 되지만 지금 나오고 있는 바구니 카시트들이 이런 부분들이 아기들에게 더 좋고 컨버터블 카시트들보다 더 좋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거다. 지금 사실 바구니 카시트를 바라보는 우리나라의 약간 인식이 안 써도 돼 라는 인식으로 되어 있는데 쓰면 좋아 라는 인식으로 좀 변화했으면 하는 바람에 준비를 해 보았고요. 오늘 영상 구독자 이벤트 있습니다. 한 분께 싸이벡스 클라우드티 바구니 카시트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무려 베이스까지 같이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좀 기획하고 있다라는 걸 좀 싸이벡스 관계자분에게 전달을 드렸는데 정말 흔쾌히 지원을 해주시겠다라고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통 베이비 하우스. 바구니 카시트를 사용해야 되는 이유, 가장 첫 번째 이유, 신생아에게 최적화되어 있는 카시트이기 때문입니다. 방금 병원에서 나온, 조리원에서 나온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대의 정말 피덩이 같은 애기들에게는 컨버터블 카시트들이 신생아 inlay, 신생아 이너 시트 이런 게 다 잘 되어 있지만 컨버터블 카시트도 큽니다. 특히 기도 확보를 위해서 배면 각도가 충분히 나와줘야 하는데 그 각도에서 머리가 고정이 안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머리가 고정이 안 되면 머리가 이렇게 굴러 내려오거나 꺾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컨버터블 카시트는 일반적으로 사 세, 십팔 킬로그램, 백오 센티미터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기 때문에 등받이 부분하고 엉덩이 시트 좌석 부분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레스트가 프레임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각각 그 부분들의 단차가 좀 더 심한 편입니다. 바구니 카시트들은 쉐입 자체가 C자형으로 헤드레스트 프레임과 최대한 일체형으로 제작이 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목 꺾임 없이 원활하게 아이가 호흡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바구니 카시트를 사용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두 번째 각도의 부분입니다. 바구니 카시트가 컨버터블 카시트보다 더 많이 눕는 각도를 보여줍니다. 같은 싸이벡스 내에서도 바구니 카시트인 클라우드T 제품이 제로나T 제품보다 배면 각도가 더 좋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각도 부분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죠. 바로 신생아 영아 돌연사 증후군에 직결되는 부분입니다. 아기들이 기도가 제대로 확보가 되지 않으면 수면 중에 아이가 돌연사하는 그런 현상을 영아 돌연사 증후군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미국에선 수면할 때 사용하는 그런 아기용품들은 등받이 각도가 아무리 세워지더라도 십 도가 넘어가지 않도록 관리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이십 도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수면용품이 아닌 그런 제품들은 각도에 대한 제한은 없지만 카시트는 사실 아이들이 많이 자죠. 그렇기 때문에 배면 각도가 정말 최대한 누워져 있도록 설계가 돼야 되고, 또 사고 상황 시에 벨트 밖으로 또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각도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어, 바구니 카시트들 중에서 사실상 이동식 침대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거의 백팔십 도까지 눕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 척추건강협회죠. 에이지알 인증을 받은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믿고 눕힐 수 있는 그런 카시트는 바로 바구니 카시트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바로 다음 바구니 카시트가 더 좋은 부분은 아기들이 예민하면서도 잠이 많다라는 부분입니다. 병원 혹은 조리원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생후 한 달 미만의 아기들 같은 경우에는 세상에 적응하는 시간이 아무래도 필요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아기들에게 외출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하고, 부모님 품에서 있다가 유모차에 가거나 어디 이동하는 이 불편한 과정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바구니 카시트를 사용하게 된다면 아이가 그냥 바구니 카시트에 있는 상태에서 자극이 없이 쭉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가 편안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다는 부분입니다. 바구니 카시트 사용 후기를 보면 첫째 때는 안 써도 된다고 해서 구매를 안 했는데 둘째 때 이제 구매했더니 너무 편하다, 왜 안 썼을까 하는 후기들이 있습니다. 부모님과 아기 둘 다 편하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다음 바구니 카시트의 장점 부분은 바로 카시트 거부를 예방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차에 타고 내리는 과정에서 애기들이 부모님 품에서 떠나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이제 우는 경우가 많죠. 등 센서라고 그러잖아요. 내려놓으면 바로 애기들이 운단 말이에요. 아이는 울고 출발은 해야 되고, 특히나 병원에 가야 하는 예약이 잡혀있는 경우에는 오늘 잠깐은 그냥 아이 안고 왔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바구니 카시트를 사용하게 되면 이 부분을 정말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바구니 카시트는 집에서부터 그냥 그대로 아이가 연습이 된 상태로 오는 거기 때문에 자동차로 환경이 이동을 한다고 해서 자세가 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이가 잘 깨지가 않고요. 카시트 거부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바구니 카시트를 추천하는지 들어가기에 앞서서
오, 되게 좋아 보인다.
여기 어디랬지? 수원 영통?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잠깐! 방문해 주실 필요 없습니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영통 베이비하우스 추가하시면 전국 최저가로 지금 그 자리에서 비대면 결제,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어떤 바구니 카시트를 추천하는지 들어가기에 앞서서 대여 카시트에 대해서 다시 한 번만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진짜 다시 보더라도 너무 불안하거든요. 근데 몇 번 안 쓰는데 구매하기 쉽지 않다라는 거 정말 공감하고요. 저희 업계 분들도 진짜 많이 고민을 하십니다. 업계 분들이 아기용품에 대한 의견들이 웬만하면 갈리지 않거든요. 예를 들면 뭐 디럭스냐 절충형이다 하면 웬만하면 다 디럭스고 안 갈리는데 바구니 카시트는 진짜 꽤 갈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정말 현실적으로 대여 하셔도 좋은데요. 제발 어, 출시일이 좀 가까운 네, 그런 제품들, 어, 정말 좀 깔끔한 제품들, 제가 거듭 강조드리지만 사용하시는 분들이 뭐 정말로 떨어뜨린 적이 있거나 오장착을 해서 내장재들이 이렇게 파손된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인증 만료된 카시트들 진짜 많습니다. 인증 만료된 카시트들. 대여 업체들은 이 인증을 받을 의무가 없어요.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대여거든요. 그래서 좀 더 조심해서 믿을 수 있는 분한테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석군, 예전에는 바구니 카시트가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이었는데 요즘에는 오십만 원을 넘어가요. 이거 가격 차이가 너무 커요 하는데, 옛날 바구니 카시트들은 진짜 그냥 다 플라스틱에 천 씌워져 있고 스프링 이런 것만 들어가 있고 내장재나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큽니다. 지금 가격이 그냥 맞습니다. 다시 한번 예, 강조를 드리고요. 바구니 카시트를 카시트라고 생각을 하면 당연히 정말 사용기간이 짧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이동식 침대, bouncer, 유모차에도 호환이 되고, 특히 이제 유모차와 호환하게 되면 카시트 자리를 통째로 비울 수 있기 때문에 자동차 공간까지도 확보를 할 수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다방면적으로 보면은 정말 가격이 합리적으로 보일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진석군이 추천하는 바구니 카시트 바로 예상하셨겠지만 짜잔, 싸이벡스 클라우드T 제품입니다. 절대로 이번 그 영상 구독자 이벤트 해주셔서 그런 거 아니고요. 설명을 드리자면 정말 과거 제품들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특히 싸이벡스 클라우드 T에는 신생아 맞춤으로 설계된 inlay가 들어가 있죠. 이게 인체공학적으로 신생아만을 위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신생아에게 딱 맞는 카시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업계 top 브랜드인 만큼 내외장재가 정말 좋은 소재들로 원단도 정말 너무나 고급스럽기 때문에 특히 태열이 있는 경우에 큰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한 카시트입니다. 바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어요. 저희가 쟀을 때는 한 백칠십삼 도 이렇게 나왔어요. 영아 돌연사 증후군 걱정 안 하고 아이를 편하게 재워 놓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각도 조절을 하게 되면 시트 사이즈가 더 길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오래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뭐 싸이벡스라고 하는 브랜드 값이겠죠. 이 브랜드만 보고 그냥 산다라는 게 아니라 정말 싸이벡스가 안전검사를 정말 타이트하게 깐깐하게 보는 브랜드입니다. 매해 천 회 이상 다양한 사고 상황을 테스트를 한다고 하고, 첨단 센서가 들어간 더미를 사용하고, 사고 상황뿐만이 아니라 이 제품의 스트레스 테스트, 가혹한 온도라던가 이런 환경에 놓여져 있을 때의 테스트, 그리고 전체적인 이런 안전검사가 독일의 에이디에이씨보다 더 높은 강도로 진행한다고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그냥 좀 믿을 수 있다, 마음도 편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바로 측면에 있는 엘에스피 시스템인데요. 측면 충돌에서 이십오 퍼센트나 충격 분산 효과를 가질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베이스형 카시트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더 믿을 수 있는 카시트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부분이죠. 세트로 구매를 하게 되면 꽤나 합리적인 금액이라는 점입니다. 저도 정말 냉정하게 이 싸이벡스 클라우드 T가 베이스까지 같이 구매를 하게 되면 비싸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비싸고요. 그런데 이 클라우드T 제품을 제로나 T와 함께 혹은 유모차까지 같이 구매를 하시게 되면 최종 금액이 꽤나 합리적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셔서 상담하시는 부모님들에게 예산을 그냥 좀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거든요. 지원금들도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유모차 카시트 합쳐서 한 이백만 원 그 위아래로 하는 예산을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요. 그런데 유모차 세트까지 다 같이 해서 구매를 하게 되면 그 예산 안으로 들어오는 금액대에 싸이벡스의 제품들을 선택할 수가 있다는 부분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꽤나 합리적이고요. 클라우드 T가 다른 유모차 브랜드들과도 웬만하면 유럽 메이커들은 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트래블 시스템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게 되면 활용도가 더더욱 넓어지기 때문에 아깝다라는 후기는 절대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진짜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정말 이거를 제일 잘 설명해 드릴 수 있는 영상이 하나 있는데, 모트라인이라고 하는 제가 좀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작년에 그 모트라인 이제 윤성로 대표님이 아이를 출산을 하셔서 이 바구니 카시트와 트래블 시스템을 사용하면 얼마나 편한지를 잘 보여주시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 한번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모트라인 정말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많이들 기다리셨을 텐데요. 구독자 이벤트, 저도 그렇고 저희 피디님들도 공감을 한 부분이 이 바구니 카시트가 실제로 출산 예정인 분한테 갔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이 좀 모아졌습니다. 저희가 웬만하면 심플하게 이벤트를 기획을 항상 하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영상 설명란에 구글폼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아이의 태명과 출산 예정일, 그리고 인증할 수 있는 산모수첩이라던가 이런 거 이미지, 그리고 간략하게 지금까지 바구니 카시트를 바라보는 관점이 좀 어땠는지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싸이벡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제가 그리고 저희 영통 베이비하우스가 싸이벡스로부터 받는 거 없습니다. 요거 바로 그냥 구독자님한테 보내드릴 거고요. 뭐 사담 같은 얘기지만 제가 해외를 좀 많이 나가잖아요. 개발 연구원분이라던가 헤드 매니저, 씨이오 분들도 많이 좀 이렇게 만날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얘기를 많이 나눠보면 왜 한국은 도대체 바구니 카시트가 그렇게 안 팔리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필수품이에요. 제가 우리나라에서 잠깐 좀 거주하는 그 미국 고객님한테 컨버터블 카시트 먼저 보여드렸다가 그분이 되게 예민하게 반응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다 어떻게 신생아 눕히냐, 바구니 카시트 먼저 보여줘라. 그 정도로 다른 데에서는 많이들 쓰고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좀 다소 영상이 좀 길었는데 다음 편에는 바구니 카시트를 어떻게 써야 최대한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신생아를 바구니 카시트에 어떻게 태우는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도 꼭 친구 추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